지난 주말 충북 제천에서 한 초등학생이 급류에 휩쓸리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산책 중이던 소방관이 주저없이 물속으로 뛰어들었고 경찰이 신속하게 출동해 아이를 무사히 구조했습니다. 유주성 기자입니다.
어딥니까, 어디?
하천 제방 위를 전속력으로 달리는 경찰. 멀리서 다급한 구조 요청이 들려옵니다. 서둘러 물가로 내려가 봅니다.
어디 어디?
여기.
물속엔 남자아이와 성인 남성이 있습니다.
올라가지 못하겠어요. 발이 안 닿아. 아이, 아저씨 천천히, 우리
자,
경찰관이 다가가 남자아이를 조심스럽게 물 밖으로 끌어냅니다.
빼기 좀 주세요. 예, 다리 힘주고. 자, 아저씨 꽉 잡아. 오케이.
침착하게 아이를 건져 올린 경찰. 이번엔 물속에서 아이를 지키고 있던 남성의 안전을 살핍니다.
애들 좀 위에서 5명이서 애들 물놀이 하다가 혼자 떠내려온 것 같아요.
여기 보호자 되세요?
아니요, 나 지금 운동하다가 애들이 막 구해달라 그래가지고 저쪽 위에서부터 수행하고.
예.
물속에서 아이를 지키고 있었던 건 현직 소방관 엄주환 소방위였습니다. 강원 영월소방서 소속인 엄소방위는 쉬는 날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급류에 휩쓸리는 아이를 발견하고는 주저없이 뛰어들었습니다.
평소 이곳은 수심이 얕아 아이들의 물놀이가 잦은 곳입니다. 그날도 아이들은 물놀이를 하고 있었는데 그중 한 명이 급류에 휩쓸리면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급류에 휩쓸리면서 물 밖으로 나가는 게 쉽지 않다고 판단한 엄소방위는 나뭇가지를 붙잡고 힘겨운 싸움을 벌였습니다.
이제 당장 들어가서 구조하지 않으면 무슨 큰일이 일어날 것 같아가지고 아이가 또 저를 끌어안고 누르면서 제 머리까지 수면 아래로 이제 잠기게 됐었죠.
물살이 약한 쪽으로 조금씩 이동해 물가 쪽으로 붙었고 마침 도착한 경찰의 도움으로 아이를 안전하게 구조할 수 있었습니다.
신고받고 거의 전속력으로 뛰어갔으니까 현장까지는 한 1분 안 걸렸을 것 같습니다.
아이를 구조한 엄소방위는 같은 상황이 생겨도 다시 똑같은 선택을 할 것 같다고 말합니다.
뭐 솔직하게 <laughs> 말씀드리면 와이프가 그거 위험한데 왜 들어갔냐고 이렇게 한 소리 들었습니다. 또 비슷한 일이 생기더라도 똑같이 행동하겠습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